속임수 없는 지각. 이십사. 너는 무엇을 원하는가? 빛이나 어둠, 앎이나 무지가 너의 것이지만 둘 다 너의 것은 아니다. 상반된 것들은 떼어놓지 말고 함께 모아놓아야 한다. 그것들의 분리 상태는 내 마음 안에만 있으며 그것들도 너처럼 연합에 의해 일치될 수 있기 때문이다. 연합 안에서 실제가 아닌 모든 것은 사라질 수밖에 없다. 진리는 곧 연합이기 때문이다. 어둠이 빛을 받아 사라지듯이 앎이 분명해지면 무지는 사라져버린다. 지각은 무지를 앎으로 가져가는 수단이다. 하지만 그런 지각에는 속임수가 없어야 한다. 속임수가 있으면 지각은 진리의 추구를 돕는 조력자가 아닌 무지의 메신저가 되기 때문이다. 이십오. 진리의 추구란 단지 진리를 방해하는 모든 것을 정직하게 찾아내는 것이다. 진리는 있다. 너는 진리를 잃을 수도 없고 추구하거나 발견할 수도 없다. 진리는 내 안에 있기에 내가 있는 곳 어디에나 있다. 하지만 너는 진리를 인식하거나 인식하지 않을 수 있으며 실재한다고 여기거나 거짓이라고 여길 수도 있다. 내가 진리를 감춘다면 진리는 너에게 실재하지 않는 것이 된다. 너 자신이 진리를 감추고는 두려움으로 둘러쌌기 때문이다. 내가 정신 이상 믿음 체계를 세운 두려움의 초석들마다 그 아래에는 진리가 감춰져 있다. 하지만 너는 이것을 알 수 없다. 내 손으로 직접 진리를 두려움 안에 감춘 이상 두려움을 더 많이 직시할수록 두려움을 더 적게 보게 되어 두려움이 숨기고 있는 것이 더 분명해진다고 믿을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이십육. 무지한 자에게 그가 안다고 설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의 관점으로 보면 그것은 참이 아니다. 하지만 하느님이 그것을 아시기에 그것은 참이다. 이것은 무지가 무엇인지에 대해 명백히 상반되는 관점들이다. 하느님께 무지는 불가능하다. 따라서 그것은 전혀 어떤 관점이 아니라 존재하지 않는 어떤 것에 대한 믿음에 지나지 않는다. 무지한 자가 가진 것이라고는 이런 믿음뿐이며 그로 인해 그는 자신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다. 그는 자신이 창조되지 않았다고 정의해버렸다. 그가 창조되었다는 것은 어떤 관점이 아니라 확실성이다. 불확실성을 확실성으로 가져오면 그것이 실제라는 어떤 확신도 지속될 수 없다.
이십칠. 너는 그동안 우리가 바람직하지 않은 것을 바람직한 것으로, 원하지 않는 것을 원하는 것으로 가져오는 것을 강조했음을 알아차렸을 것이다. 해리가 무엇인지 숙고해 본다면 구원은 너에게 이런 식으로 와야 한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해리는 공존할 수 없는 두 믿음 체계를 둘 다 유지하는 왜곡된 사고 과정이다. 그것들을 함께 모아놓으면 둘 다 받아들이기가 불가능해진다는 것을 너는 이미 인식했다. 그러나 하나를 다른 하나로부터 떼어내 어둠 속에 감추면 그것들의 분리 상태로 인해 둘 다 살아있고 똑같은 실재성을 가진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그것들을 합치는 것은 두려움의 근원이 된다. 만약 그것들이 만난다면 둘 중 하나는 받아들일 수 없게 되기 때문이다. 이십팔. 두 믿음 체계는 서로를 부정하기에 둘 다 가질 수는 없다. 그것들이 떨어져 있을 때는 이 사실을 볼 수 없게 된다. 각자 떨어져 있는 믿음 체계에는 확고한 믿음이 부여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것들을 모아놓으면 그것들이 전혀 양립할 수 없다는 사실이 즉시 분명해진다. 같은 장소에 어떤 하나가 보이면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다른 하나는 사라질 것이다. 마음이 어둠의 존재를 믿으면서 어둠이 사라지도록 허용하지 않을 때 빛은 어둠 속으로 들어갈 수 없다. 진리는 무지에 맞서 싸우지 않으며 사랑은 두려움을 공격하지 않는다. 보호가 필요 없는 것은 자신을 방어하지 않는다. 방어는 내가 지어낸 것이다. 하느님은 방어를 모르신다. 성령이 진리를 위해 방어수단을 사용하는 이유는 단지 내가 진리에 맞서 방어수단을 만들었기 때문이다. 너는 방어수단을 가지고 진리를 공격했지만 성령이 자신의 목적에 따라 방어수단을 지각하면 그것은 진리를 달라는 요청으로 바뀐다. 이십구. 성령은 방어수단을 자기 파괴의 수단으로부터 보존과 해방의 수단으로 전환하여 내가 만든 모든 것처럼 너에게 이로운 것으로 부드럽게 돌려놓아야 한다. 성령의 임무는 막중하지만 하느님의 권능이 그와 함께한다. 따라서 그것은 성령께 너무도 쉬워서 너를 위해 그에게 주어진 바로 그 순간에 성취되었다.
성령이 과연 어떻게 하느님이 주신 임무를 완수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면서 너 자신이 평화로 돌아가는 것을 미루지 말라. 참으로 아는 성령께 그것을 맡겨라. 성령은 너에게 막중한 임무를 스스로 완수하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다. 성령은 단지 그가 너에게 요청한다면 할 수 있다고 믿는 정도의 작은 신뢰를 가지고 그가 권하는 약간의 일만 하라고 요청할 뿐이다. 너는 성령이 요청하는 모든 것이 얼마나 쉽게 성취될 수 있는지 볼 것이다. 삼십. 성령은 단지 내가 그에게 굳게 걸어 잠근 모든 비밀을 가져오라고 요청할 뿐이다. 그에게 모든 문을 열어주고 어둠 속에 들어가 어둠을 밝혀 물리쳐 달라고 말하라. 너의 요청을 받고 성령은 기쁘게 들어간다. 내가 성령께 어둠을 열어 보이면 성령은 빛을 어둠으로 가져간다. 그러나 성령은 내가 감추는 것은 볼 수 없다. 성령은 너를 위해 보며 내가 그와 함께 보지 않는 한 볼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의 비전은 성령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너와 더불어 성령을 위한 것이다. 그러니 너의 모든 어둡고 은밀한 생각을 성령께 가져가 그와 함께 바라보라. 성령은 빛을 들고 있으며 너는 어둠을 들고 있다. 너와 성령이 함께 바라본다면 빛과 어둠은 공존할 수 없다. 성령의 판단이 이길 수밖에 없으며 성령은 내가 그와 함께 지각할 때 자신의 판단을 너에게 줄 것이다. 성령과 함께 보는 것은 지각에 대한 성령의 해석을 공유하는 법을 배우는 길이며 그 해석은 앎으로 이끈다. 삼십일. 너는 홀로 볼 수 없다. 너는 하느님이 너에게 주신 성령과 지각을 공유함으로써 내가 보는 것을 어떻게 인식해야 할지 배운다. 그것은 내가 보는 그 무엇도 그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의미도 없다는 인식이다. 너는 성령과 함께 봄으로써 너의 의미를 포함한 모든 의미는 이중의 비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의 의미, 하나의 감정, 하나의 목적으로 부드럽게 융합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느님께는 너와 공유하시는 하나의 목적만 있다. 성령이 너에게 제공하는 유일한 비전은 너의 마음에 이런 하나인 상태를 가져다 줄 것이며 그것은 너무도 뚜렷하고 밝아서 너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느님이 너에게 주시려는 것을 받아들이려 할 것이다.
너의 뜻을 바라보고 그것을 하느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느님의 그 모든 사랑을 너의 것으로 받아들여라. 성령을 통해 모든 영광이 너에게 있기를, 그리고 성령을 통해 모든 영광이 하느님께 있기를. 삼십이. 하느님이 너에게 주신 영광과 죄 없는 아들에게 선사하신 권능을 너는 어둠 속에 가려왔다. 순결함에 대한 어두운 부정과 죄의식으로 둘러싸인 어두운 장소마다 이 모든 것이 감춰져 있다. 내가 잠근 어두운 문 뒤에는 아무것도 없다. 하느님의 선물을 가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문을 걸어 잠근 바로 그 행위가 너의 내면에서 빛나는 하느님의 권능을 인식하지 못하게 막는다. 너의 마음에서 권능을 몰아내지 말고 너의 영광을 감추는 모든 것을 성령이 판단하여 무효화하게 하라. 성령이 영광을 위해 구원하려는 자는 정령 그 영광을 위해 구원된다. 성령은 내가 그를 통해 왜소함에서 해방되어 영광을 찾을 것이라고 아버지께 약속드렸다. 성령은 하느님과의 약속을 충실히 지킨다. 성령은 하느님이 너와 공유하라고 주신 약속을 하느님과 공유했기 때문이다. 삼십삼. 성령은 너를 위해 그 약속을 여전히 공유한다. 성령은 이와 다르게 약속하는 모든 것을 그것이 크든 작든 가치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하느님이 당신과 아들의 제단에 올려놓으라고 주신 단 하나의 약속으로 대체할 것이다. 아들 없이 하느님께만 바치는 제단이란 없다. 그 제단으로 가져온 것 중에 둘 다에게 똑같이 가치 없는 것은 아버지와 아들 모두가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선물로 대체될 것이다. 내가 과연 하느님께 죄의식을 드릴 수 있겠는가? 그렇다면 너는 그의 아들에게도 죄의식을 줄 수 없다. 그들은 떨어져 있지 않으며 하나에게 주는 선물은 다른 하나에게도 주어지기 때문이다. 삼십사. 내가 하느님을 알지 못하는 이유는 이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너는 정령 하느님을 알며 이것 또한 안다. 이 모든 것은 성령이 빛나고 있는 너의 내면에 안전하게 있다. 성령은 분열 안에서가 아닌 아들과 연합하신 하느님이 성령을 통해 아들에게 말씀하시는 만남의 장소 안에서 빛나고 있다. 분열될 수 없는 자들 사이의 소통은 중단될 수 없다. 분리되지 않은 아버지와 아들이 만나는 거룩한 장소는 성령 안에, 그리고 내 안에 있다.
여기서는 하느님이 당신의 아들과 함께 뜻하시는 소통을 방해할 수 없다. 중단 없고 방해받지 않는 사랑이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흐르고 있다. 둘 다 그렇게 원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정녕 그러하다. 삼십오. 너희 마음이 빛의 중심에서 떨어져 나가 컴컴한 회랑을 방랑하도록 허용하지 말라. 너희는 자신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겠다고 선택할 수도 있지만 너희를 위해 임명된 안내자는 너희를 가저한데 모을 수밖에 없다. 그는 너희를 인도하여 하느님과 그의 아들이 너희가 알아보기만을 기다리는 곳에 확실히 데려다 줄 것이다. 그들은 함께 너희에게 하나인 상태를 선물하며 그 앞에서 모든 분리가 사라진다. 너희의 정체와 연합하라. 너희는 오로지 실제와만 결합할 수 있다. 하느님의 영광과 아들의 영광은 진실로 너희 것이다. 그들의 영광에는 반대되는 것이 없으며 너희는 다른 어떤 것도 자신에게 줄 수 없다. 삼십육. 진리에는 대체품이 없다. 내가 진리를 만날 수밖에 없는 곳으로 오게 될 때 진리는 너에게 이 점을 분명히 보여줄 것이다. 너를 다른 어떤 곳으로도 이끌 수 없는 부드러운 이해를 통해 너는 그곳으로 이끌릴 수밖에 없다. 하느님이 계신 곳, 바로 그곳에 내가 있다. 이러한 것이 바로 진리이다. 하느님이 너에게 주신 앎을 무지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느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은 자신의 창조주를 안다. 바로 이것이 창조주와 그의 피조물들에 의해 창조가 성취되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거룩한 만남의 장소에서 아버지와 그의 피조물들이 결합되어 있다. 그리고 아들의 창조물들도 그들과 함께 결합되어 있다. 그들 모두를 결합하는 연결고리가 하나 있어서 그들을 창조가 일어나는 하나인 상태로 유지해준다. 삼십칠. 아버지가 당신처럼 창조할 수 있는 권능을 주신 자들에게 당신 자신을 결합하시는 연결고리는 결코 풀릴 수 없다. 천국 자체가 바로 피조물 전체와의 연합이자 그 유일한 창조주와의 연합이다. 천국은 너를 위한 하느님의 뜻으로 남아있다. 너의 제단에 이것 외에 다른 선물을 놓지 말라. 이것과 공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너의 미약한 제물이 하느님의 선물과 함께 놓이고 아들은 오로지 아버지께 합당한 것만을 받아들일 것이다.
그것은 본래 아들에게 주어지기 위한 것이었다. 하느님이 당신 자신을 주시는 자에게 하느님이 주어진다. 너의 하찮은 선물은 하느님이 당신의 선물을 올려놓으신 제단에서 사라져버릴 것이다.